2구째를 받아쳐서 센터 쪽으로 멀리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.
높게 뜬 타구 중견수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. 중견수가 원익트까지 이 타구 손아섭의 만루 홈런. 시즌 7번째 홈런을 만루포로 장식합니다.
퍼올린 타구 왼쪽 왼쪽 넘습니다. 역전 석점포로 경기 끝.
8구 우측 펜스를 넘겨버립니다. 만루 홈런. 김문호 그랜드슬램.
오른쪽 큰 타구입니다. 우익수가 따라가다가 포기합니다. 볼 안쪽 넘어갑니다. 솔로 홈런.
전준우 6번 타자가 타석에 섰습니다. 외국인 선수의 역할을 해내고 싶다라는 각오를 경기 전에 밝힌 전준우 선수고요. 초구부터 따라갑니다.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. 우익수 뒤로 담장 넘었습니다.
자, 넘어간 것 같네요.
화려한 복귀를 날리는 전준우 역전 석점포.
연장전 정도 오면은 타자들은 지쳐 있고요. 그렇죠. 이제 불펜이 얼마나 뒤에 좋으냐, 좋은 선수가 남아 있느냐가 승부가 거기서 갈린다고 봐야 되겠죠.
오른쪽입니다. 잘 맞은 타구 오른쪽. 결국은 게임이 이대로 끝이 납니다. 손아섭의 홈런. 와, 이렇게 끝이 나네요. 9대7 경기 끝.
자, 이번에 경기를 끝냅니다. 황재균의 끝내기.